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을 꿈꾸는 출애굽기 40일 묵상 11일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또 오늘부터 3주차 출애굽기 묵상이 시작됩니다. 이번 한 주도 출애굽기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부제목도 있습니다. 불안이 아닌 평안으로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은 개척교회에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작은 상가를 교회로 임대하고 교회 뒤편을 나무 벽으로 막아 그곳에서 온 가족이 함께 생활했습니다. 저녁이면 아버지와 어머니는 침대에 누워서 대화를 하시고 우리 형제들은 바닥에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와 어머니는 도란도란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대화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야기하셨습니다. 대부분 어린 나이에 이해하기 힘든 대화였지만 그 대화에서 느꼈던 평안한 감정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두 분의 편안한 대화 속에서 우리 역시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미래에 대해서 함께 대화를 합니다. 불안과 두려운 마음이 아닌 평안과 소망의 마음으로 대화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동행하는 것 자체만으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앞날을 말씀하실 때 두려움과 불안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동행하는 미래는 어떤 열악한 환경을 뚫고 지나가더라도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11장에서부터는 드디어 출애굽의 대미를 장식할 애굽의 장자를 치는 기적이 등장합니다. 사실 출애굽기 초반의 분위기는 매우 어둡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대를 당하고 하나님은 애굽에 끔찍한 재앙을 내리십니다. 나일강이 피로 변하기도 하고 온 땅에 흑암이 덮이기도 합니다. 무언가 커다란 불길한 일이 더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애굽의 장자들을 죽이려는 계획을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움이나 근심을 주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평안과 소망을 말씀하십니다. 이런 재앙 속에서도 개 한 마리도 혀조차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이스라엘 땅에는 평안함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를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현대인들의 내면에 있는 가장 주된 감정은 불안입니다. 지금 좋은 직장을 다니고 돈을 벌어도 항상 미래가 불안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표징은 내면에서 하나님을 통해 누리는 평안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평안을 소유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 해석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1장 말씀을 읽고 묵상을 나누었습니다. 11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출애굽의 마지막 기적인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죽는 사건들이 펼쳐집니다. 지난주에 묵상한 출애굽기 10장의 마지막 기적인 9번째 기적에서는 애굽 온 땅에 흑암이 덮칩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기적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강물이 피로 변하고 하늘이 어두워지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무슨 큰 재앙이 일어나나 사람들마다 두려워할 것입니다. 가끔 뉴스를 보면 큰 지진이나 화산 폭발이 일어나기 전에 여러 가지 징조들이 보입니다. 그런 징조들이 나타나면 사람들이 두려워 떨죠. 지금 출애굽기 분위기도 바로 이런 분위기입니다. 심지어는 모세와 아론이 애굽 궁전에 가서 바로의 장자와 애굽의 종들의 장자까지 애굽에 처음 난 모든 것은 죽는다고 큰 소리를 쳐도 바로와 신하들이 아무런 대꾸도 못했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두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출애굽기 11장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미래에 있을 그 기적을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의 분위기는 두려움과 근심이 아닌 평안과 소망이었습니다. 앞으로 애굽 땅에 장자들이 다 죽는 끔찍한 일이 발생할 거지만 이스라엘 땅에는 평안이 있을 거다. 심지어는 개의 혀조차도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평안하게 지켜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기적이 끝난 후에 너희가 애굽 백성들에게 은금을 받아서 자유롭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 사이의 대화죠. 사랑하면 앞날에 대해서 서로 대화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살지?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살지? 자녀는 어떻게 키우지? 이런 염려와 불안이 아닙니다. 당신과 함께 살아가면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비록 물질이 없지만 우리 자녀를 키워가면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야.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는 항상 소망이 있고 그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립니다.
더군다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우리 안에 참 평안과 소망이 있습니다. 시대가 영적으로 혼탁할수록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역사상으로 하나님의 음성에는 항상 같은 표징이 있습니다. 그것을 듣는 심령들 가운데 평안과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거짓 선지자들이나 어둠의 영이 말할 때는 그 말을 들으면서 항상 불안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앞으로 큰일 난다. 내 말을 들어야 이 큰 어려움을 이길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계시록 같은 성경을 해석할 때도 하나님이 주실 천국의 소망과 상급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재난과 두려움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두려움과 재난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우리 교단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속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표징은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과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불안과 두려움과 근심이 있다면 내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10가지 기적이 일어나는 그 무시무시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소망을 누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출애굽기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을 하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미래에 대한 평안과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지금 내가 현실에서 느끼는 불안과 두려운 마음은 무엇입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면서 내게 주시는 평안과 소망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매일 현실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과 소망을 누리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10가지 기적 속에서 애굽의 수많은 재앙이 내리고 심지어는 장자들이 죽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소망으로 출애굽을 했습니다. 주님, 이 은혜가 이 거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이 날로 날로 변해갑니다. 미래가 불안합니다. 또 어떤 풍랑이 닥쳐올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걱정, 근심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내 안에서 하나님이 오늘 모세에게 들려주었던 말씀같이 평안과 소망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그 말씀으로 나는 하루하루를 걸어갑니다. 이런 은혜를 이번 한 주도 출애굽기를 묵상하며 모든 성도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